안녕하세요. 부산에서 같이 놀기 페소니아입니다. 이번 봄에는 좀 특별한 벚꽃놀이, 제 러시아어 선생님과 함께 벚꽃놀이를 했습니다. 달맞이를 지나 송정으로 이어지는 아름다운 길을 달려서 바다가 보이는 돈가스 맛집에서 맛있는 점심도 먹었습니다. 여기는 대변항 안쪽에 있는 팜트리라고 하는 카페인데요. 바다가 가까이에서 잘 보여서 제가 아주 좋아하는 곳이에요. Здравствуйте. 선생님 한마디 해주세요.
Здравствуйте! Мы пришли сегодня в море отдыхать. У нас классное настроение. Bye-bye!
올해도 이렇게 아름다운 벚꽃을 보게 되어서 정말 행복합니다. 다음 편에서 만나 뵙겠습니다.